안녕하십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Cofes 동반자에서는 국제결혼 강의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장 결혼 중에 제이 절 결혼을 하지 않으면 이란 주제를 놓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그 버전을 좀 높여가지고 최근 최신 버전으로 지금 말씀을 제가 드리겠다고 약속을 해드렸는데, 결혼을 하지 않으면이라는 이 제목은 사실 그 최신 버전이나 뭐 과거나 아주 오랜 옛날이나 별 다른 건 없습니다. 그런데 형편은 좀 달라, 많이 달라졌습니다. 형편들은. 제가 경험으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 한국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이 어, 국제 결혼을 하시려고 했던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주 그 살기가 힘들어져 가지고 국제 결혼도 거의 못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혼할 돈은 없고 그냥 성매매로 다 이제 그 인생을 낭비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제 나이를 드신 분들, 그 나이가 드셨다 그러면 옛날에는 그래도 결혼을 하려면은 사십, 뭐 중후반 이 정도를, 이 정도 나이가 돼도 결혼하시기가 좀 어렵게 생각하거나 좀 꺼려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육십 이상 드신 분, 육십삼, 뭐 육십오 이런 분들도 결혼하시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 이렇게 이제 상황이 바뀌는 거죠. 이런 것이 지금 최신 버전이 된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면서, 어, 필리핀 여자들 또 형편은 어떻게 됐느냐. 여기에도 또 이제 변화가 있는 겁니다. 과거에는 국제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동네마다 그 이제 그 업자들, 업자들이 찾아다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줄을 놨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필리핀도 그 소득이 많이 높아지고 그래가지고 인터넷이 많이 보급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휴대폰도 많이 보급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고 인터넷을 통해서 자기들이 이제 스스로 여기도 많이 그 사람을 찾죠.
그, 그런 정도가 이제 그 최신 버전으로 바뀐 겁니다. 물론 이제 여자들이나 뭐 남자들이나 그 형편들은 바뀐 게 없습니다. 남자들도 한국서 결혼을 못하거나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죠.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한국 여자가 부담이 돼가지고, 어, 외국 여자를 찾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는 것이고, 어, 필리핀 여자들은 일단 가난한 자기들 형편을 벗어나기 위해서, 어, 외국 남자를 찾는 거는 뭐 변한 게 없습니다. 그거는. 그리고, 어, 또 요즘 보니까, 어, 이 국제결혼 업체들이 너무 힘들어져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 아니면은 이제 또 많이 발전을 해서 그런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어, 유튜브에 그 국제결혼 여자들 영상을 많이 올립니다. 뭐 십구 세 뭐 누구, 뭐 이십 세 누구 이런 식으로. 제가 그런 영상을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 그런 적이. 그런 부분은 이제 그 과거와 달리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서 직접 업체에서 막 여자들을 노출을 시키는 거죠. 이 대중매체에다 막 그렇게 노출시키는 겁니다. 그런 여자들이 이렇게 이제 있는 반면에 자기가 스스로 그 적극적으로 그 인터넷에 자기 올려가지고 매치를 하는 경우, 이런 게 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런 형편들만 좀 달라진 것뿐이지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면은 어떻게 될까 하는 그 본질은 사실 변한 게 없습니다. 근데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 살면 어떻게 될까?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이가 육십이 넘어서 육십삼, 뭐 다섯 이런 분들도 결혼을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납니다. 점점. 그런데 그 결혼 적령기를 벗어나 가지고 결혼을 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문제는 그 나이가 드신 분들이 또 저, 젊은 여자를 찾기 때문에 이게 더 힘든 겁니다. 그런 것들의 그 본질은 무엇이냐면은 그래도 잘 살아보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행복하고 싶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바로 결혼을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될까 하고 직결되는 그런 문제에서 기인되는 겁니다.
결혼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즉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또 그 아이의 재롱을 보고 그 아이에게 최선을 다해서 어, 보살피고, 그리고 아이는 많은 기쁨을 또 부모에게 선사를 하고, 아이들이 커가면서 어, 부모로서 이제 그 만족감, 그다음에 대견함, 그리고 자신도 그 자식을 낳아서 가족을 이루어 가지고 그 가족이 완숙해지는 거죠. 가족이라는 거예요. 가족애가. 그런 걸 느끼면서 이제 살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고 혼자서만 사는 사람하고는 가슴 속에 있는 그 정신이 다른 겁니다. 가슴 속에 있는 정신이. 그러니까 인간이 혼자서 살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고, 결혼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이런 것이 다 연관되어 있는 겁니다. 연관. 문제는 어, 내가 결혼을 하고 싶지 않아서 안 하는 게 아니다 이겁니다. 결혼을 하고 싶은데 내가 그 결혼을 했을 때 그 생활할 수 있는 여건, 그리고 그 결혼 상대자, 이런 것들이 모든 게 내 마음에 차지 않기 때문에 안 하는 것뿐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시간을 계속 보내가지고 늦게 돼가지고 정년퇴직을 하고 연금을 받는다고 하는 그런 나이가 돼서 결혼하겠다고 한다면은 이 결혼이 되겠습니까? 가령 육십세 살에 어, 결혼했다고 칩시다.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가 이제 그 군대 갈 그런 정도 나이가 되면 몇 살입니까? 여든셋, 넷, 다섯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든셋, 넷, 다섯까지 살 재간이 있겠습니까? 보장이 있습니까? 그리고 연금이 나온다고 해도 그 나이에 그 연금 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 것이 안 된다는 건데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고 싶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아이를 안 낳으면 되지 않느냐. 나는 이미 이혼해서 아이들도 있으니까 라고 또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바로 그런 면들이 결혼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해서 벌어지는 그런 현상들인 겁니다. 굉장히 이게 우리가 스쳐서 지나가면서 놓치는 일 중에 하나인데, 혼자서 살다 보니까 하루 이틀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한 달, 두 달 지나가고 일 년, 이 년 이렇게 장기화되다 보니까 자기 생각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해 줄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 생각만. 그것이 이제 일상화가 되다 보니까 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는 애가 있었고 그 애는 지금 다 컸고 애 필요 없다 이거야. 그럼 젊은 여자를 부인으로 얻어서 결혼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럼 젊은 여자는 애가 없는데 애도 안 낳아보고 그저 그 늙은 남편 섹스나 해주고 청소나 해주고 그러고 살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겁니다. 혼자 살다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혼자서 산다는 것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이 요즘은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생활이 많이 그 편리성이 높아졌지 않습니까? 지금은 혼자 살아도 심심하지 않습니다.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습니다. 지금은 단지 그 이성적으로 좀 굶주릴 때 그런 것밖에 없습니다. 뭐 이성적으로 굶주린다 그래도 뭐 돈 좀 있으면 얼마든지 섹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그것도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하루 혼자서 사는 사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지금. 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결국은 이제 이런 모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이런 것들은 결혼을 해서 행복한 가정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생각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그 많은 예를 드는 건데, 사람은 그 혼자서 절대 못 삽니다. 지금 당장은 살아가고 있겠지만 본인도 문득문득 사람이 그립다는 생각은 하실 때가 있을 겁니다. 과거에는, 과거라고 말하는 건 이제 아주 그 전기 이런 게 없을 그런 아주 옛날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 이 출가를 한다. 머리를 깎고, 머리를 깎고 출가를 한다. 이런 거를 굉장히 무섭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가를 한다 하면은 그 집안에서 막 울고 불고 이렇게 난리가 나는 거죠. 그리고 그 또 출가를 하는 사람도 대단한 결심을 하는 겁니다. 그런 대단한 결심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서는 또 집안 가문을 이룹니다. 가문. 그러니까 스님들도 그냥 머리 깎았다고 해서 다 혼자서 따로 사는 게 아니라 문중에 다 있습니다. 스님들도. 그리고 자기들끼리 아버지, 할아버지, 아들 이런 식으로 다 정해가지고 가족을 이뤄서 삽니다. 중들도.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출가를 하고 수행을 하고 이 모든 인간의 욕심을 끊는다고 해도 이 생활이라는 거는 현실 아닙니까? 움직여야지만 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움직여야지 뭔가 이루어지는 그런 초현실을 바라보는 그 스님네들이 왜 집안을 이루겠습니까? 응? 물론 스님네들이 그 집안을 이루는 것은 뭐 섹스를 하기 위해서 그 집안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수행을 하는 것도 누군가가 뒤를 뒷바라지 해줘야지 하는 겁니다. 근데 하물며 돈을 벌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뒷바라지를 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산다면은 생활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제가 결혼을 시켜보면서 보면은 이런, 이런 겁니다. 오래 혼자 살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여자를 만나러 옵니다. 필리핀 여자로. 근데 그런 분들도 다 배우고 직장 생활을 하고 다 선량하고 순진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분들이 필리, 자기가 필리핀 여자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 필리핀의 보통집 여자들을 선택을 자기가 했고, 그래서 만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여자를 만나러 오는데 일단 혼자 사니까 다림질하거나 이런 옷을 잘 기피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밥, 밥 먹고 또 씻고 밥 먹고 출근해야 되는데 그것이 안 되기 때문에 굶고 다니는 사람들인데 언제 빨래하고 다림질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평소에는 그냥 빨아서 널려가지고 널었다가 말르면 그냥 입는 옷들 이런 거를 이제 즐겨 입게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런 차림으로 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그런 분들이 한국에서 그 결혼할 여자의 집안을 간다. 그랬을 때 그렇게 꾸깃꾸깃한 그런 옷을 입고 가겠습니까? 그래도 머리도 깎고 수염도 깎고 그 다음에 양복이라도 입고 가, 가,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손에는 하다못해 뭐라도 들고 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혼자서 사, 사는 생활을 오래 했던 분들은 꾸깃꾸깃했던 그런 옷차림은 그냥 갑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한국서 자기 집도 없습니다. 다 임대 살거나 이런 분들이죠. 뭐 오피스텔 살거나. 근데 여자네 집은 그 자, 자기 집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 자가 집에서. 그러니까 남, 여자 측에서 벌써 딱 봤을 때는 나이도 먹었지. 그 다음에 집도 없지. 차림도 그렇지.
이 얘기가 안 되는 겁니다. 벌써 얘기가. 그런데 그 남자가 여자를 무시해서 그러냐? 그게 아닙니다. 혼자서 오래 살다 보니까 남에 대한 배려가 없어지는 겁니다. 남에 대한 배려. 이런 문제가 단적으로 우리가 발생하는 걸 이렇게 보게 되는 겁니다. 혼자 살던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직장에서도 한 부서에 다섯 명이 근무를 합니다. 네 명은 가족이 있습니다. 부인이 있고 한 사람은 가족이 없습니다. 그럼 가족을 가진 네 명이 이 사람을 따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대놓고 따돌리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은 야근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당연히 얘기를 하죠. 야, 김, 김 선생님, 김 선생님은 좀 가족이 없으니까 오늘 좀 대신해 주시죠. 아, 일 잘하시지 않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지켜세우면서 이 일을 강요를 하는 경우가 이제 많다고 합니다. 혼자 사는 죄라는 게 그런 거죠. 그리고 또 본인도 아휴, 집에 가면 뭐하냐. 누가 나 반겨주는 사람은 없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일중독으로 또 빠지는 겁니다. 그러다 스트레스 받으면은 어느 날 문득 가방 하나 들고 또 어디 가, 떠나가 버리고 이런 식으로 사람의 변화가, 변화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점점 점점 결혼할 생각을 멀리하고 또 기회를 다 이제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일상적인 그런 흐름이죠. 이런 것들이 일상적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흐름인데 그런 시간이 많이 가가지고 벌써 사십이 넘어버리면은 결혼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후진국 여자하고 결혼을 한다. 이런 국제 결혼을 그 일상적으로 하는 여자들은 거기다가 가난하고 가난하기 때문에 몸을 팔아야 되고 그런 형편에 있는 여자들이지 정상적인 여자들은 아닙니다. 이게 굉장히 이 중요한 얘기인데도 그리고 아주 오랫동안 반복된 그런 일인데도 불구하고 절대로 이게 또 변하지 않습니다. 이 문제도. 참 이런 것들이 혼자 사는 사람들이 들여다보지 못하는 그런 세계인 겁니다.
어찌되었든 인생이란 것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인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바로 결혼이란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하지 않으면 행복하지 않게 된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어떤 구독자님께서 장문의 그 문자를 보내오셨습니다.
자신이 이 방송을 오래 들었고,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자신의 지나온 그 인생을 돌아, 되돌아보니까 정말 자신이 잘못 살고 있었다는 것을 깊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어, 또 답변하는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 답변의 요지는 이런 것입니다. 그 광명을 보셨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그 동굴에 들어가서 일행을 놓쳐서, 어, 못 나오게 되면은 이제 깜깜해서 앞뒤 좌우를 분간을 못하기 때문에 못 나옵니다. 벽에 부딪히고 방향을 찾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누군가 동굴 입구에서 담배를 피기 위해서 라이트를 한번 탁 켰다 끄는 그 순간과, 순간의 그 불빛, 그 불빛을 보고 방향을 가, 가누면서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듯이 그분이 자신의 지나온 인생을 되돌아보고 그 되돌아본 결론이 내가 잘못 살았다 라고 깨달았을 때는 그 순간이 바로 그 불빛을 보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동굴 입구를 향해서 나오는 노력을 하는 것처럼 자신이 이제 올-, 어, 올바르게 그렇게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이고, 그런 노력의 결과는 행복한 인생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인생이 돈이 많고 권력이 많다고 해서, 어, 잘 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만 줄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